이번에는 스플릿 되시겠고요. 스플릿. 아이고, 나는 지금 바이스에 맞들렸다. 바이스가 그렇게 좋아. 아니다, 이포 할까? 아니다, 바이스 하자. 아, 이포 할까? 바이스 할까? 아, 근데 바이스가 이포보다 뭔가 재밌는 것 같아. 아, 뭔가 이포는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좀 많이 해서 질리기도 하고, 맨날 더 깔아놓고 뒤에서 기다리는 거 말고는 딱히 할 것도 없는 것 같고, 맨날 왔다리 갔다리 달리기나 하고 있는 것 같고. 뭐 다치 해야 돼? 왜? Why? 이유라도 <laughs> 알려줘. 응, 싫어? 레인 없는데? 그래, 네가 다치 해라. 그래, 너 근데 픽했잖아. 왜 저래? 재훈재훈. 어디 보자.
이 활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똑같이
사실 다치 구라고 똥 쌀 거임. 잘 져라. <laughs> 뭐야 쟤는 또.
돈 좀 벌어줘. 정말 고마워.
아, 정말 브론즈스럽다. 정말 브론즈스러운 구간이야. 마음대로 해. 정말.
간다.
벽 설치 완료.
몇 깔아둘게. 네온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돌진 않을 거 아니야. 아니다, 요루가 지금 생체 포탑 하고 있으니까. 아이고, 눈이야. 어, 에반데? 아, 에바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충전이 필요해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뒤에서 적들 발견.
기력이 부족해. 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내려놨다.
탈출. 고생했네. 가자. 거의 끝났어.
30초 남았습니다.
이 틈을 타서 어차피 딴 거나 해야겠다.
10초 남았습니다.
움직이자.
뭐임? 둘 다 던진 거임?
탈출.
아닌데? 네온은 던진 건지 안 던진 건지 모르겠네.
함정을 이용하는 거야, 네온. 연습한 대로 간다.
이게 바로 브론즈. 어? 요루가 먹은 거 조금 걱정인데?
저 로봇 찢어버리겠어.
벽 함정 설치.
불안한데?
섬광탄 함정 파괴.
아, 부쉈어.
클로브 아웃.
나이스. 쟤네 왜 이렇게 앞에 있어, 근데?
찢어 발견. 가시덤불 활성.
오. 야, 이거 덤블로 처음 죽어봤어. 기가 막히는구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머리 맞췄는데. 137. 뭐지? 아, 대체 이런 아이들 왜 자꾸 나오는 걸까? 뭐가 됐든 정지 먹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모두 공간이동.
하네, 그래도.
행운의 여신 미소를 짓는다.
나 팬텀 먹고 싶은데. 팬텀 쓰고 싶은데. 아무도 안 줘? 내가 줄게. 지금이라도 하니 다행이다.
아이고, 요요요.
재장전 중.
아이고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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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맞았나?
가시덤불 발사.
레이즈 처치.
가시덤불 활성화.
눈을 가려주지.
어디서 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벽 함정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! 아, 개까비. 아니, 갑자기 다찌 하라고 하더니
능력, 헌신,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야.
안 했다고 던짐. 이거 모두에게 확성기처럼 알려줘야 돼. 그 악마 퇴치법 중에서 이름 공개해버리기. 저 아이의, 아이고, 못된 짓을 모두에게 공개.
지나간다. 뒤에서 적 발견.
뭐야? 너였구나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, 나 진짜 팬텀이랑 잘 맞는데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섬광탄 설치.
나갈 거야?
재장전 중.
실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할 볼 일 없고.
아, 몇 발 쏜 거야. 도와줘, 요루 이 자식아. 아, 써 바로. 어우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거지?
어우, 다행이다. 쓸까 말까 고민했다.
금속으로 만든 무기를 가져왔다고? 날 죽이려고? <laughs> 재밌네.
어, 요루 우퍼다. 요루야, 그래. 앞에서 네가 혼자 주인공 해. 방해하지 않을게.
궁을 언제 쓸까? 아, 궁 쓰기가 잘 모르겠다니까. 여기 차고에서 쓰면 되나? 오빠 보여줘. 모르야.
벽 설치 완료.
궁 쓴다? 아, 둘밖에 안 남아서 또 애매한데.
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섬광탄 설치.
아, 일단 넘어가자.
재장전 중.
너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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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제대로 못할 거면 시작을 하지 마.
나이스. 아, 요리 그래도 하네. 아무나 에이스 하면 제대로 하네. 너무 과한 요구 아닐까? 에이스를 할 정도의 실력자가 있으면 애초에 한 명 던져도 상관없지 않을까? 레이나는 왜 또 가만히 있을까? 정말 브론즈스러워. 걔 요루 잘한다.
벽 함정 설치.
소바? 소바한테 가야겠다. 소바 좋다. 소바 글로 갈게. 어? 우리 팀 그냥 너무 잘하는데? 여기 둘 있고. 하나 어딨어?
실명 준비 완료.
설치하고
스파이크를 설치.
마중가기. 다가 딱 오면은 삥 까고 바로 죽이는 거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남았죠? 소바 소린가? 체임버 소린가? 요루 약간 츤데레야? 우리 A인 거 너무 당연하잖아. 나오는 거 아니지?
돈 좀 남는데 총 필요한 사람.
레이나 요청해. 돈 남아.
경쟁자를 제거하자고.
아, 미드도 없거든데. 레이나 왜 총 안 사? 요청 안 해. 요루 몸빵으로 쓰자. 뭐야, 뭐야, 뭔 상황이야?
벽 함정 설치. 벽 발동. 아직 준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에반데.
준비 완료. 지나간다.
잘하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뭐 장난치러 내려온 것 같은데. 아, 마무리 아쉽죠? 아, 방금 한 말 조금 취소.
실컷 덤벼봐라. 전부 보내주마.
브론즈 구간 아닌데?
이쯤 되면
브론즈는 약간 뭐랄까? 약간 개밥 같은 구간이야. 잘하는 애들도 내려와가지고 장난치고 있어. 실버쯤 가야지 안정화 되는 듯.
쟤넨 어떤지 몰라도 난 좋네.
시야 확보 중.
우주요루. 공습게? 들어갈게요.
무기들을 바쳐라!
공습 뺏겼죠?
처리 완료.
벽 설치 완료.
설치 완료.
섬광탄 설치.
아, 저기 있다.
적 발견.
여기가 내가 막았고, 요루가 저기 막고 있고. 완벽하네. 뭐다 뭐다. 어, 공 썼다.
섬광탄이다. 적중다.
적중 제대로 했는데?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대로 맞췄는데.
지역 시야 확보.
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. 너무 낚시였는데.
내가 공격하면 돌아오라. 놈들이 약해져 있을 테니.
가자, 가자. 이 아이는 또 뭐지?
움직이자.
공으로 체크하면서 B rush.
내가 처리하지. 앞쪽을
가자, 가자. 가자, 요르몬. 앞에 하나 있고. 저 자식 하나 있고.
지름길이다. 전기 충격.
안 보여.
벽 설치 완료.
발견.
네, 나 뒤로 빼야겠다, 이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야? 여기 아니지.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야, 제대로 다 뚫어버렸네.
난 내 것을 요구할 뿐.
난 내 것을 요구할 뿐. 어디 갈까? 어디 갈 거니?
재장전 중.
아, 친구가 트롤 하라 해서 한 거구나. 못된 친구네.
앞쪽 정찰 중.
아예 같이 들어가야겠다. 아, 롤 돌 걸 그랬나? 설치를 딱 해줘야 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부끄럽겠어.
해주고.
스파이크를 설치. 벽 함정 설치.
재장전 중.
가시덩굴 발사.
한번 써보면 좋겠다.
시작한다.
에라이.
이걸로 끝이다.
아, 에라이가 아니지. 잘 잡았고.
죽으면 안 돼. 내가 원하는 탈출 저거.
재장전 중.
혹시 친구가 괴롭히나요? 괴롭히나요?
벽 함정 설치.
은근슬쩍 상담 시작해요.
아이고.
B에서 적 발견.
아, 뭐야, 안 보여, 안 보여.
궁극기 준비 완료.
뭐야, 뭐야, 뭐야. 너의 싸움 방해하지 않게. 방해하지 되겠어?
진짜 발견.
내가 써줄게.
가시덤불 발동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지? 오른쪽에 있나?
실명 준비 완료. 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봐 부수고 있거든.
나이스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팀 너무 좋다. 깨끗하구만. 쭉쭉 밀리는구만. 쭉쭉 미는구만. 아하. 잠깐, 오늘 며칠이야? 아, 오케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벽 설치 완료.
뒤로 돌까? 아니다. 그냥 가자. 잘하는데.
실명 준비 완료. 실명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지 혼자서 컴퓨터 구려서 그런지 마이크 꺼지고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낼름 받아먹기.
받을 건 반드시 받아낸다.
이었으면 됐죠?
공수 교대.
공간을 장악해서 놈들의 선택지를 장악하자고.
이거 좀 더 배운 대로 하자. 여기 이렇게 두고 요거랑
이제 기다리는 거야.
요거 있어.
가시덤불 발사!
나머지 두 개는 B에다 써요. 나노 쓰기. 온다 싶으면은 여기
가시덤불 발사!
좀 앞에다가 해볼까? 체크용으로.
섬광탄 설치. 사용구의 적중이다.
적중.
실명장치 파괴!
아, 근데 부서졌어. 나 미드를 지키자.
아, 저 들어오겠다. 들어오려고 할 때 정확하게 네온이 딱 보면은 가지덩굴을 그냥 써가지고 돌리나? 소리가 돌리는 소리 같은데. 온다 온다. 아, 젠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거를 다 잡았어야 되는데. 에헤이.
절대 멈추지 마. 혼자 살아남아도 끝까지 싸워.
저 앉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저거 앉으려고 손가락 막 부서져라 누를 거 아니야. 그런 생각하면 좀 웃기다.
기다리는 거야.
하고
주저반대.
저거를 확인용으로 삥을 쓰면은
못 죽어 산.
저 KO한테 맞아가지고 내가 조금 뒤에 있죠.
가시덤불 발사. 실명 준비 완료.
오케이. 한 요쯤? 살짝 간 보다가 걸려라 샷. 아, 이거 위험하다.
덤불 발동.
떨어지고 그럼 못 들어오고
공간이동.
뒤로 돌아.
섬광탄이다. 적중해.
아, 적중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아닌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또 뛰어.
이제 기다리는 거야.
찢어 발겨라.
더 달려. 사이퍼면 좀 더 나았을라나. 레이즈 폭탄이랑 KO 칼 때문에 딱히 나 돈이 없었던 것 같은데. 여기다. 오케이, 드디어 세팅.
역 발견. 이제 다시는 없어.
혼자 나왔지롱? 아, 거의 다 됐는데. 아, 저기도 있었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조심해!
세팅해놓고 너를 돌자.
이제 기다리는 거야. 가시덤불 발사.
여기 둘. 부지런히 갑시다. 부지런히. 가시 하나 써줘야죠.
찢어 발견.
아, 이게 뭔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욕이 앞섰어. 스킬 쓸 생각이 신나가지고. 여기다 놓고
이제 기다리는 거야. 가시덤불 발사. 이제 실전이다.
그대로 돌아버리기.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하나 써주고.
찢어 발견.
레이나 죽으면 써주자.
아, 이제 써야 된다.
가시덤불 활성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